충격적인 반전이 가득했던 토론토 프로 지금 바로 리뷰하겠습니다. 지난 뉴욕 프로에서 올림피아 삼 위인 에인젤 카데론을 꺾고 우승을 차지하며 이일이 판도의 분위기를 뒤흔들었던 프란시스코 바리오스의 우승 가능성이 가장 높게 점쳐지던 토론토 프로였지만 프란시스코는 지난 뉴욕 프로 때보다 조금은 납작한 모습을 띄었습니다. 반면 뉴욕 프로 이일이 삼 위를 기록한 코디 드러벗은 훌륭한 체형과 컨디셔닝에 조금의 볼륨감을 더해 무대에 오른 듯했습니다. 그러나 오랜 기간 클래식 피지크 프로로 활동하다 이일이 전향 데뷔전을 치른 커리지 오파라의 모습은 대단했습니다. 키온 피어슨의 지난 팟캐스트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부터 클래식 피지크 제한 체중을 맞추는 데에 어려움을 겪었던 커리지 오파라인데요.
Like, I think Courage Opara, I think he could do two twelve.
Yeah, yeah, yeah. He's very full.
Um, I've been telling him that for so long. And he's just like, no, I don't wanna go up and all that. I'm like, dude, in the off season, you're huge. I don't, and he struggles to make the classic weight. He's been struggling since I've been competing with him at the Arnold in two thousand nineteen.
Ah. Yeah.
그런 그가 몸에 맞지 않는 옷을 드디어 벗어던지고 과감한 증량을 진행한 것입니다. 백칠십 센티미터 남짓의 커리지는 이일이 제한 체중을 가득 채워 무대에 등장했고 훌륭한 볼륨감과 사이즈는 물론 클래식 피지크 때 늘 아쉬웠던 컨디셔닝까지 잡아 무대에 올랐습니다. 그런 그가 이일이 세대교체의 중심이라고 바로 지난주까지 언급되었던 프란시스코 바리오스와 코디 드러벗을 한 번에 꺾고 단 한 차례의 이일이 프로 시합 만에 올림피아 진출권을 얻어냈습니다. 커리지는 비율이 뛰어난 선수는 아니지만 훌륭한 쉐입과 근육 볼륨감, 사이즈 증량에도 탁월한 능력을 보인 선수로 올림피아 무대의 다크호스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올해 이일이 판도가 새로워진 만큼 더욱 흥미로운 이일이 올림피아가 될 것입니다. 다음은 클래식 피지크 디비전입니다. 지난해 올림피아 last callout이라는 아쉬운 성적을 기록한 첸강이 크리스 아세토 코치와 함께하며 컨디셔닝 부분을 보완하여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올림피아 top contender들의 수준의 컨디셔닝이라고 보기엔 조금은 부족해 보였습니다. 첸강은 훌륭한 쉐입과 separation은 물론 후면 포즈를 정말 많이 개선하여 나왔습니다. 그런 그를 바짝 추격한 존 리는 정말 완벽한 컨디셔닝을 준비했습니다. 저지들은 첸강과 존 리를 따로 호명하여 비교 심사를 진행했을 만큼 두 선수의 격차는 크지 않아 보였습니다. 쉐입과 볼륨감에선 첸강, 다이어트의 상태와 근육 강도에선 존 리가 우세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저지들은 전체적인 밸런스에서 우위를 가진 첸강의 손을 들어줬으며 첸강은 이천이십오 년 올림피아 출전권을 손에 얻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올림피아에서 첸강이 자신의 명예를 회복하기 위해선 현재보다 조금 더 강도 있게 근육이 밀어내는 separation을 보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은 오픈 디비전입니다. 디트로이트 프로 때부터 피보, 뉴욕 프로, 캘리포니아 프로까지 거치고 다섯 번째 시합을 치르는 사산 하라티가 시즌 내 본인의 베스트 컨디셔닝을 준비했습니다. 기존에도 컨디셔닝 면에서 상대를 앞질러 좋은 순위를 받는 선수였지만 지난 네 개의 시합 중 뉴욕 프로와 캘리포니아 프로에서는 약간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이번 토론토 프로에서는 올림피아 출전권을 위해 절치부심한 모습이었습니다.
리건은 반대로 조금 사이즈가 줄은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뉴욕 프로에서는 시합 중간 수분이 터지는 사례로 순위가 밀렸고 캘리포니아 프로에선 흔들림 없는 conditioning으로 우승을 차지한 리건인데요. 이번 토론토에선 몸이 지친 기색이 조금 비춰진 듯 했습니다. 그럼에도 전반적으로 큰 프레임과 훌륭한 근육 separation은 사산과 치열한 경쟁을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저지들은 클래식 피지크 때와 마찬가지로 사산과 리건 탑투를 호명했습니다. 프레임에서 압도적인 크기 차이를 보인 리건이었지만 separation 자체의 강도, 즉 선명도는 사산이 우위에 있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저지들은 사산의 손을 들어주었고 사산은 시즌 다섯 번째 경기인 토론토 프로에서 이천이십오 년 올림피아 출전권을 손에 얻었습니다. 뉴욕 프로를 거쳐 캘리포니아 프로, 토론토 프로에서 경쟁한 두 선수가 이렇게 올림피아에서 사 차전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한민국의 서주성 선수가 텍사스 프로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당초 도쿄 프로를 준비한 서주성 선수가 자신의 시험 무대를 큰 무대로 정한 것인데요. 구 주 남은 시합인 만큼 아직까지 뚜렷한 출전자 명단이 나오지 않았지만 올림피아 십일 위를 기록한 닐 다윈과 트포이 채널의 화상 인터뷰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닐 다윈이 템파 프로를 치른 뒤 텍사스 프로를 메인 시합으로 출전할 예정입니다.
The main show will be Texas, and then I will, yeah, yeah, we'll may maybe do Tampa.
Wow, really? I love that show.
Yeah, so it's been, I've always watched that show every year for years now, and it always looks like a great show.
Yeah. Yeah.
Um, and then yeah, maybe Tampa as well.
닐 다윈이 출전할 가능성이 높은 이상 우승을 노린다는 것은 쉽지 않은 과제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서주성 선수의 과감한 결심과 큰 무대 도전이 다시 한번 보디빌딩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 지금까지 보디빌딩 소식을 전한 TFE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